있습니다. 딕셔너리. 자, dictionary는 생긴 게 우리가 앞에 리스트는 인덱스와 값으로 이루어졌으면 dictionary는 뭐 키와 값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생긴 게 우리가 단일 객체 그런 형태 같이 생겼어요. 그런 그래서 dictionary, dictionary 형태, dictionary 키와 값, 값으로 이루어진 자료형. 자, 이렇게 씁니다. 중괄호 안에 키, 그다음 값, 그다음 키, 값 이런 형태로 씁니다. 값은 이것도 들어갈 수가 있고 또 dictionary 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값에는 값에는 리스트가 들어갈 수도 있고 어, dictionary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키는 안 돼요. 어, 키는 한 개, 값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해보면 한번 해볼까요? 음, 아이디, 그 다음 name, 홍길동, 그 다음 어, addr, age 이런 형태가 이런 자료형을 구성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입니다. 딕셔너리. 우선 프린트 타입을 찍어보면 dict dictionary라 나와요. 딕셔너리 이렇게 생긴 거. 딕셔너리 dict 자료형이 디아이씨티입니다. 그냥 출력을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아이디, name, addr, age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형태가 이런 구조가 dictionary. 음, 인공지능 할 때도 데이터가 보통 인공지능에 사, 사용되는 데이터들이 배열, 배열 형태가 제일 가장 많습니다. 배열. 그 다음에 dictionary 형태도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구조를 알아야 됩니다. 기본적인 구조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는 아까 얘가 어, 이렇게도 한다고 했죠. 음, 값이 이렇게 이런 형태, 이런 형태도 가능해요. 그 해서 키는 하나인데 값이 여러 자료형이 리스트는 또 안에 들어가는 이 키 값이 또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형태도 가능하다는 거. 그러면 우선 얘를 어, 아까 자, 반복할 수가 있다고 했죠. for 그러면 키 이렇게 할까요? in dict 이러면 우선 키는 뭘 출력하는지 봅시다. 키는 요거요. 요거 요 키 값 있죠? 어, 키 값. 요거 id, name, addr, age, score 얘를 출력할게요. 키는 요거 값은 그러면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키는 요거 그 다음 값 값은 요거 홈에 접근을 뭐 키 하고 값은 어떻게 접근하냐면 dict 딕셔너리 명, 그 다음 대괄호 안에 키 이렇게 접근합니다. 그러니까 요소 요 값 접근은 값은 아이고, 음 딕셔너리 명, 그 다음 키 이걸로 접근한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대괄호 안에 키로 접근합니다. 리스트는 인덱스, dictionary는 키 이렇게 얘는 키고 요거는 값. 배열 반복문으로 출력해보면 키, 아이디, 값, 에이비씨, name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스코어는 스코어의 값은 뭐 리스트 형태였죠. 그래서 리스트로.
따로따로 하려면 프린트 이렇게 접근한다 이 말이에요. 어, name을 출력할 거다. 그러면 뭐 dict name 이렇게 접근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한다 이 말입니다. 키를 입력해야 돼요. 쌍따옴표 있어야 돼요. 어, 키를 입력해서 홍길동 쌍따옴표로 묶어줘야 됩니다. 쌍따옴표. 이게 기본적인 어, dictionary의 형태예요. 딕셔너리. 음, 되어 있죠. 딕셔너리. 중괄호로 선언하고 키와 값 형태로 쉼표로 연결해서 만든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소에 접근하기, 내부의 키값 입력. 방금 전에 했던 내용. 그 다음에 내부의 값에는 문자열 숫자, 그 다음 리스트, 그 다음 또 다른 어, dictionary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dictionary. 네, 접근하는 방식이에요. 요소에 접근하기. 봅시다. 다른 방식이 추가하기, 제거하기. 그러면 새로운 값을 추가한다. 요소를 추가한다. 이 말은 새로운 i 그냥 일에 dictionary 하고 키 하고 값. 그러면 이제 새로운 요소가 추가된다 그 얘기예요. 음, 이렇게 주면 새로운 요소가 추가됩니다. 그러면 dict 아, 뒤에 뭐 어떤 거 추가해 볼까요? 어, 어, 이열 어, 뭐 하지? 추가할 거? 스쿨 서울 아이티 이렇게 추가한다. 그 얘기. 요소를 추가. 요소 값을 추가. 예, dictionary 값 서울 아이티 스쿨 서울 아이티 이렇게 그거 추가합니다. 추가. 그 다음에 또 음, 추가하기.
그 다음에 제거하기. 제거하기 볼까요? 자, 제거하기는 뭐가 있냐면 아까 우리가 리스트도 제거하는 거 뭐 del 썼죠? del 키워드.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del 해서 dictionary 다음에 키값을 입력하면 해당 값이 제거가 됩니다. 어, del 제거는 삭제는 del dictionary 키 이렇게 하면 삭제다 이 말이에요. 삭제 del D I C T 어, age 그러면 age가 삭제가 됩니다. age 값을 삭제 그러면 age가 삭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예 얘도 마찬가지로 일 어, dict 이래 버리면 dictionary 삭제겠죠? 음, dictionary 삭제. Dictionary 자체가 삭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print dict 하면 없어진다. 뭔가 뭘, 뭘, 이게 출력이 dictionary가 dictionary 타입이 뜰까? 에러가 안 나오고 타입이 뜨네. 봅시다. 삭제가 뒤에가 키워드 삭제가 있을 텐데 삭제가 없네. 삭제가 안 나오네. 찾아봅시다. 제거는 있는데 삭제가 잠시만요. 음, dictionary가 음, 가 dictionary인 것 같은데. 어, 제거 dictionary 삭제, 어, 디아이씨티가 어, del, dictionary 삭제가 맞습니다. Dictionary 삭제인데 타입이 찍히는 거 보니까 dictionary 내용이 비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요거는 제가 확인해 볼게요. 어쨌든 del 키워드는 삭제입니다. 삭제. 해당 자료형 자체를 삭제하는 거예요. 어, 삭제입니다. 삭제. 이게 삭제.
그 다음에 내용이 삭제. 그 다음 in 키워드는 말 그대로 값이 있으면 true 값, 없으면 false 값을 출력합니다. in 키워드. 우리가 앞에 이걸로 뭐지? for문 사용할 때 in 키워드가 얘가 어 요거 요거 값이 true 값이 동안 반복하는 거죠. 그래서 찾다가 더 이상 이에 해당하는 값이 없으면 반복문을 종료하는 게 요 in이에요. in. 그 다음에 get이라는 method가 있네요. dictionary에 키로 값을 추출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저기 뭐가 값이 없다. 어 그걸 의미하는 건 파이썬에서는 none이 출력이 돼요. none이. 그래서 만약에 method가 키로 값을 추출한다 되어 있죠. 그러면 get 봅시다. get key가 들어가는데 dict 예, 봅시다. 키가 뭐가 있는지. 키가 아이디가 이겠죠. 아이디 아이디가 아이디 이러면 값이 출력된다 그 말이에요. 값을 반환해 줍니다. 키로서 에이비씨. 그런데 만약에 없는 거 한다. 그러면 뭐가 출력이 되냐면 none이 출력돼요. none. none. 얘가 값이 없는 거, 값이 없다 이 말이에요. none입니다. none. N O N E. 얘는 N O N E 이렇게 돼요. 앞에가 대문자입니다. N O N E. 이렇게 method. 그 다음 for문, for 반복문하고 dictionary를 했었죠. for 반복문과 dictionary. For 반복문, dictionary 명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dictionary 명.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요? 어, 복잡한 dictionary 한 개. 어, 조금 쉬고 이어서 하겠습니다.